전홍준 박사 유튜브 영상을 시청 후에 감동을 받아 생채식을 하여 생활하는 담양하심당 송영종 대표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담양 창평에 있는 하심당 송영종입니다. 제가 사백 년 된 종갓집 종손으로 운명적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종갓집에서 사백 년 내려온 석탄주라는 제주를 지금 만들고 있고요. 제가 우연히 전홍준 박사 유튜브를 보고 그분의 말씀이 내가 확신이 갔습니다. 그래서 그분 그 하신 말씀 그대로 생채식을 해서 지금은 먹었던 약, 혈압약, 고지혈, 에, 또 전립선 비대증 전부 다 끊었습니다. 지금은 약을 전혀 먹지 않고요. 이천 년도 가을에 제가 생채식을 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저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생채식을 하셔서 건강을 찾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여기까지 나와서 지금 촬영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생채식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제가 현미, 현미가루입니다. 현미가루를 그 전홍준 박사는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던데 그냥 먹으라고 했는데 너무 딱딱해서 저는 이걸 좀 불렸습니다. 싹이 좀 나게 불려서 에, 물을 쭉 빼서 믹서기로 갈아서 냉동실에 보관했던 겁니다. 그리고 어, 들깨, 날것임, 생것입니다. 절대 익은 건 아닙니다. 익은 건 넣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적당량, 자기 먹고 싶은데 적당량 이렇게 첨가해 주고요. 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중요한 것이요. 이 올리브유입니다. 올리브유. 올리브유를 병에 든 걸 사셔서 어, 하라고 그렇게 전 박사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트, 큰 마트에 가면 있습니다. 플라스틱 말고요. 병으로 된 것을 사셔서 이것도 뭐 적당량, 뭐 구애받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적당량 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쳐서 이제 버무리면 됩니다. 믹서 버무려야죠. 버무리면 이 안에는 지금 내가 좋아하는 과일과 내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채소들이 다 날 것입니다. 보시면요, 여기 수박도 있죠, 배추도 있죠. 예, 이건 황도입니다. 황도. 지금 계절에 이런 과일도 많이 나오잖아요. 이건 참외고요. 참외. 그리고 채, 채소 종류는 뭐 우리 집사람이 만들어 놨는데 뭐 상추도 좀 들은 것 같고요. 열무도 좀 든 것 같고요. 또 그게 중요한 것이요. 전홍준 말, 박사님 말씀입니다. 꼭 해초류를 조금 넣으라고 합니다. 해초류. 그래서 지금 미역, 미역을 좀 물에 불려서 약간 양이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아마 거의 전부일 겁니다. 그래서 이걸 잘 비벼서 삼시세끼니를 먹으면 됩니다. 삼시세끼니. 절대 그 불된 음식 먹으면 안 되고요. 세 끼니 다 먹습니다. 그러면 지금 사회생활 해야 되고 점심은 곤란하잖아요. 저는 스댄 도시락을 갖고 싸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먹습니다. 먹으면 피가 맑아진다고 그러셨거든요. 전 박사님께서. 틀림없이 맑아집니다. 그래서 피가 맑아지면 모든 병에 떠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천이십 년도 가을에 처음에 시작해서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알아두시면 사람들이 그럽니다. 이걸 먹으면 기운도 없고 살이 빠질 텐데 그걸 굉장히 걱정들 하셔요. 또 걱정도 되시겠죠. 제가 키가 일 미터 칠십팔이고요. 칠십팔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많이 나갈 때 팔십일 킬로그램까지 이 네 눈금에서 한 삼십 년을 유지하고 왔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건강하다 했는데 뭐 혈압도 있고 뭐 고지혈도 있고 그랬거든요. 제가 사우나를 자주 가는 편인데 한 오 일 정도 돼서 사우나를 갔는데 제가 오 킬로그램가 빠져버렸습니다. 칠십오 점 오 나가더라고요. 그래도 뭐 기운이 딸리거나 몸에는 아무 이상이 없고 더 편했었습니다. 그래서 확신이 갖고 그래서 계속 추진했죠. 그래서 지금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이 년 됐는데요. 내가 어찌, 엊그제도 사우나 가서 재보니까요. 칠십오 점 오 아니면 칠십육 점 오 딱 그 선에 이 년 동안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대단한 결과가 나와 있지요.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건 확실한 이야기는 아닌데 제가 이제 느낀 걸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코로나를 올해 삼월 달에 확진이 돼서 고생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목이 잠기고 좀 불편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 일째 하고 있는데요. 목이 풀려버렸습니다. 어제부터. 근데 피가 맑아지니까 가도 다 없어졌죠, 이제. 아마 그걸 저는 그렇게 알고 지금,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겪고 나서 후유증 있는 분들 꼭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놀리지 마세요. 절대 힘 안 딸립니다. 우리가 너무 기름진 것, 인스턴트 식품, 단백질 너무 많이 먹어서 몸에 들어오면 우리 몸이 그런다네요. 비상, 비상시대를 대기해서, 대비해서 그 양분을 저장을 한답니다. 그 저장이 제일 먼저 피에다 한다네요. 그래서 피가 탁해져 본답니다. 피가 탁해져서 혈압이 올라가고 고열이 생기고 뇌경색이 오고. 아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아, 피가 잘 올라갔는데, 아, 심장이 뭘라고 그렇게 힘을 써서 혈압을 올리면서 피를 올리겠어요? 살라고 그러죠. 살라고. 생존하려고. 근데 이제 피가 맑아져 버렸어요. 아, 심장이 뭘라고 힘을 쓰겠어요? 저 다 놀랍니다. 저를 관리했던 후배 의사도 저한테 적극 만류했습니다. 혈압약 뛰지 말라고. 근데 이 년 됐는데요. 지금 거의 정상에 와 있습니다. 저혈압은 지금 칠십오, 칠십육 선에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감히 권합니다. 꼭 생채식 한번 하시고요. 그 많이 한 것도 아니, 아니잖아요. 이 주잖아요. 이 주. 이 주, 이 주에서 지금까지 몸 함부로 했던 것이 정상으로 돌아가는데 이걸 못 하셔요? 한번 해보세요. 제가 전홍준 박사님을 생식을 하고 너무 좋아서 지인을 통해서 가서 뵀습니다. 저는 솔직한 마음으로 가서 큰절하러 갔었습니다. 그래서 만났어요. 만나서 내가 큰절 했어요. 그랬더니 전 박사님께서 깜짝 놀라십니다. 아이, 그러지 마시라고. 저는 진짜 큰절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랬더니 이 책을 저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전홍준 박사께서 직접 주셔서 어, 좀 소중히 보관하고 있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전홍준 박사님께서 그 책을 내가 다 거의 갖다 봤는데 전홍준 박사를 나는 정말로 존경합니다. 그분 말씀 들으면 틀림없이 됩니다. 믿고 한번 해보십시오. 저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 생식 하시고 나서요, 정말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경험입니다. 절대로 소식하셔야 됩니다. 고기 조금만 드셔야 됩니다. 제가 제 친구들이 그래요. 같이 이제 어울려서 운동도 하고 식사하면 아, 삼겹살 맛있잖아요. 막 일 인분 더, 일 인분 더 해서 많이 드셔. 저도 그렇게 먹었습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이 저를 모릅니다. 저는 다섯 찜 이상 안 먹습니다. 채소 싸서. 얼마나 맛있습니까? 그걸 나는 자제합니다. 정말로 소식하셔야 되고, 특히 죄송한 이야기입니다만 인스턴트 식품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인스턴트 식품, 공장에서 나오는 식품들, 죄송한 이야기인데요. 얼마나 잘 만듭니까? 우리 손자들이 갖고 오면 뭐 많이 갖고 있냐, 군것질이. 손 들어가면 끝들까지 같이 가버려요. 얼마나 맛있던지.